네.
예.
혹시 여자친구분이세요?
입 조심해요.
아, 죄송합니다.
시비 거시는 거예요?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그게 아니라 이분이 허언증이 좀 있어서 나랑 사귀지도 않는데 계속 사귄다고 소문내고 다니고 허언증 환자예요 그냥.
예. 네. 아, 그러면 아, 진짜요?
오빠 나한테 왜 이래 진짜.
아니 뭐 시라소니야 뭐야? <laughs> 왜 이래? 아니 뭐 아니, 광복 이후에요? 아니 왜 이래?
오빠한테 잘 보이려고 나의 아저씨 아이유처럼 입고 왔잖아.
아저씨요?
<laughs> 아이유.
진짜? 아니 저리 가라고요. 아, 이게 뭐야? 머털 조사야 뭐야? 와 비주얼이 진짜.
이럴 거면서 왜 나 오해하게 만들어? 오빠 나 오해하게 만들었잖아.
예? 아 무슨 <laughs> 소리 하시는 거예요 왜?
오빠, 나 저번에 오빠 집 앞에서 가려고 하는데 왜 나 붙잡았어? 왜 붙잡았냐고 얘기해봐.
아, 뭐야?
아 그게 아니라 저희 집 앞에 똥 쌌잖아요. 그럼 붙잡아야지, 치우게 해야지.
내 마음이야.
뭘 마음이야? 뭔 소리예요 그게?
오케이, 그러면 그건 내가 그렇다 쳐. 우리 주말에 오빠 차로 3시간 동안 드라이브 한 건 뭔데?
뭐야?
단둘이 드라이브를 했어요.
아, 이건 오해할 만하지.
아 그 드라이브. 아 이렇게 내 차에 매달려 계셨잖아요. 뭐라고? 예? 매달려 있었잖아요. 아니 근데 중간에 배고팠어요. 이거 뻥튀기는 뻥튀기 왜 샀어?
입이 심심해서 그래.
얘기 들어보니까 달리는 와중에 낚아챘다며 그냥. 돈 갚아요. 아니 그리고 계속 안 태워주니까 뒤에서 이거 요금 왜 하는 거야 이거? 어? 후진을 할까 말까 고민했어요.
오빠 내 마음이야.
뭔 마음이에요. 아 정말.
오빠.